내년 우리나라에서 열리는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APEC 정상회의 개최 도시로 경주시가 최종 확정됐는데, 자, 이 기초자치단체로는 처음으로 대규모 국제행사를 유치한 경북 경주시는 지난달 말 경상북도와 함께 준비 지원단을 구성하고 성공적 개최를 위한 지원 방안 마련에 들어갔는데요. 주낙영 경주시장. 예, 우리나라 그 K컬처에 대한 세계적 관심이 높은 상황에서 우리 고유의 정체성을 전 세계에 보여줌으로써 K 콘텐츠의 글로벌 위상을 강화하고 글로벌 K 관광의 새로운 기틀을 마련할 것입니다. 라며 높은 경제 유발 효과를 통해 미래 100년을 준비하는 계기로 삼겠다고 밝혀서요. 네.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역사문화도시 경주가 가진 저력을 전 세계에 널리 알려 글로벌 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알차게 준비하기 바라겠습니다.